이번 장영석의 삐뽀삐뽀 방송에서도 원하는 상황을 가져간 명은원을 볼 수 있었는데요. 때문에 굉장히 분노한 이영도 볼 수 있었죠. 아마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도 이영과 같은 마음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제 마지막을 앞둔 만큼 반드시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명은원의 전개가 이어질 텐데요. 그 상황을 가장 통쾌하게 만들 수 있는 인물이 구도원인 것 같기 때문에 명은원에게 제대로 화가 난 이영을 보고 이제는 참지 못할 정도로 화가 나버린 구도원의 상황으로 시작된 예상 스토리를 펼쳐내보겠습니다. 집거실에서 이영과 도원이 소파에 앉아있고 TV에서는 삐뽀삐뽀 예고편이 방송되고 있는데요. 이영은 리모컨을 쥐며 소리칩니다. 또 봐도 진짜 열받네. 편집을 진짜 개떡같이 해놨잖아. 이영의 목소리가 분노로 떨립니다. 도원은 이영을 보며 묻죠. 무슨 일 있어요? 왜 그렇게 화가 났어요? 걱정하며 말합니다. 이영은 한숨을 쉬며 말하는데요. 명은원 선생님 때문에 진짜 화가 나요. 방송 예고편 보니까 완전 천사처럼 나오던데 현실은 정반대거든요. 억울함이 가득해 보입니다. 계속해서 말을 잇죠. 아기가 안 나와서 자연분만 대신 수술해야 한다고 제가 몇 번이나 문자 보내고 전화했는데도 들은 척도 안 했었거든요. 근데 한참 지나 나타나서 카메라 앞에선 태도를 바꾸더니 오히려 저한테 수술방 왜 안 잡았냐며 소리치잖아요. 이영은 분노 섞인 말투로 계속 이어갑니다. 카메라 앞에선 환자 챙기는 척, 동료 배려하는 척 하지만 뒤에선 완전 달라요. 진짜 오싹할 정도였어요. 편집은 무슨 명은원 선생님만 천사처럼 나왔어요? 이영은 리모컨을 꽉 쥐며 말합니다. 도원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하죠. 그랬구나. 진짜 너무하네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이영은 소파에 기대며 중얼거립니다. 분명 방송 보는 사람들은 명은원 선생님이 진짜 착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근데 그게 다 가짜 모습인데 진짜 속상하네요. 이영의 목소리엔 힘이 빠져 있습니다. 다음날 아침 병원 복도에서 도원이 은원과 마주치는데요. 은원은 차트를 들고 미소를 짓습니다. 구도원 선생, 삐뽀삐뽀 예고편 봤어? 은원의 목소리는 밝고 자랑스러움이 묻어있죠. 도원은 담담히 대답합니다. 네, 봤습니다. 근데 다른 선생님들 말로는 예상과 다르게 편집됐다고 하더라고요. 은원이 웃으며 말을 잇습니다. 아닌데? 촬영한 대로 잘 편집됐던데요? 내가 주인공처럼 나온 것 때문에 다른 선생님들이 질투하시는 거 아니에요? 은원의 목소리는 자신감으로 가득합니다. 이후 말을 계속 이어가죠. 특히 오이영 선생님이 좀 속상해하던데 방송인이 어쩔 수 없죠.
잘 나온 사람 위주로 가는 거니까. 은원의 미소가 교묘해 보입니다. 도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하는데요. 그렇군요. 어쨌든 본편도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도원의 목소리는 무뚝뚝하고 눈빛은 차가워 보입니다. 이후 복도를 지나가는 도원이죠? 은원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습니다. 휴게실에서 도원은 남경, 제일, 사비와 함께 차트를 정리합니다. 그때 남경이 차트를 넘기며 말하는데요. 선생님, 삐뽀삐뽀 예고편 보셨어요? 명은원 선생님 완전 천사처럼 나왔던데. 비꼬는 듯한 말투로 말하는 남경입니다. 도원은 한숨을 쉬며 묻죠. 그거 진짜였어요? 오이영 선생 말로는 전혀 다르다고 하던데. 진지하게 묻는 도원입니다. 사비가 끼어들며 말하죠. 이영이 말이 진짜예요. 명은원 선생님, 카메라 앞에서만 환자 챙기는 척했거든요. 무뚝뚝하게 말하는 사비입니다. 제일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맞아요. 저도 봤어요. 이영이가 수술방 잡으라고 몇 번이나 연락했는데 무시했대요. 남경이 말을 잇습니다. 그래서 이영이가 진짜 힘들어했어요. 사표까지 쓰려고 하는 걸 제가 겨우 말렸다니까요. 안타까워하며 말합니다. 이후 계속 말을 이어가죠. 명은원 선생님이 이영이 이용해서 이미지 챙긴 거예요. 이영이가 준비한 수술을 본인 공처럼 방송에서 띄운 거잖아요. 남경의 눈빛이 분노로 가득합니다. 도원의 얼굴이 굳어지죠. 이후 복도에서 도원은 간호사들과 대화를 나누는데요. 간호사 한 명이 차트를 정리하며 말합니다. 구도원 선생님, 명은원 선생님 방송 잘 보셨어요? 근데 그거 다 진짜 아니에요. 작은 목소리로 말합니다. 다른 간호사가 말을 잇죠? 오이영 선생님이 빨리 수술 준비하자고 연락했는데 명은원 선생님은 연락 한번 안 받다가 카메라 앞에서만 나타난 거 있죠? 도원의 눈빛이 점점 차가워집니다. 이후 당직실에 있는 은원을 찾아간 도원의 장면이 이어지는데요. 도원은 문을 닫으며 소리치죠. 명은원 선생님, 후배 이용해서 이미지 챙기니까 좋으신가요? 당장 오이영 선생한테 사과하세요. 도원의 목소리는 분노로 가득합니다. 은원은 차트를 내려놓으며 소리치죠. 구도원 선생, 이게 지금 무슨 말이에요? 그리고 무슨 행동이에요? 갑자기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당황하며 말합니다. 도원은 책상을 짚으며 말하죠. 오이영 선생이 수술하자고 연락했는데 무시했죠? 카메라 앞에선 태도 바꾸고 오이영 선생한테 소리쳤잖아요. 다들 알아요. 선생님이 오이영 선생 이용한 거. 분노가 가득해 보입니다. 이후 계속해서 말을 이어가죠. 간호사들, 1년차들, 다른 선생님들 모두 그 상황을 봤다고요. 오이영 선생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는 사람들도 많아요. 도원의 목소리는 단호하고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은원은 당황하며 대답합니다. 그 말들이 거짓은 아니에요.
근데 내가 꾸며낸 상황도 아니야. 그냥 상황이 자연스럽게 그렇게 흘러갔을 뿐이야. 다른 선생님들, 특히 오이영 선생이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억울하다는 말투로 말하죠. 도원은 소리를 높입니다. 언제까지 남들 이용하며 사실 겁니까? 이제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어요? 분노 가득한 목소리로 계속 말을 이어갑니다. 논문 사건 때부터 지금까지 진짜 모습이 뭔지 다른 선생님들이 알게 되면 어떻게 될지 무섭지도 않으시냐고요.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진짜 실망입니다. 명은원 선생님. 실망 가득한 눈빛으로 말합니다. 은원은 얼어붙어 말을 잇지 못하죠. 도원은 한숨을 쉬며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오이영 선생한테 사과하세요. 그게 최소한의 예의예요. 제발 더 이상 이러지 마세요. 도원의 목소리가 지쳐 보입니다. 이후 당직실을 빠져나가 버리죠. 병원 복도 끝에서 이영이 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후 조용히 옥상으로 따라 올라가는 이영입니다. 옥상으로 올라온 도원은 난간에 기대어 한숨을 쉬며 중얼거립니다. 오이영 선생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진짜 너무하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도원의 목소리엔 분노와 안타까움이 섞여 있습니다. 그때 이영이 난간 옆에 서며 말하는데요. 선생님이 그렇게 화도 낼 줄 아는 사람인 줄 몰랐어요. 분위기를 풀어보려 장난치는 이영입니다. 도원은 이영을 보며 말하죠. 오이영 선생, 왜 당하고만 있었어요? 왜 나한테 말 안 했냐고요? 도원은 화가 나 있지만 걱정도 담겨 있습니다. 이영이 난간을 잡으며 대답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용당하고 있었더라고요. 알고 나니까 진짜 어이없었어요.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나서줄 줄은 몰랐어요. 진짜 고마워요. 근데 좀 놀랐어요. 도원이 이영을 보며 말합니다. 제가 이용당하는 건 참을 수 있는데 오이영 선생이 이용당하는 건 못 참겠습니다. 이영의 눈빛이 설레임으로 반짝이죠. 이영은 고개를 돌리며 말합니다. 진짜 심장 떨리게 말하시네요. 이러다 나 진짜 더 반해버리면 어쩌죠? 장난스럽게 말합니다. 도원은 한숨을 쉬며 말합니다. 이제 못 참겠어요? 다른 선생님들도 명은원 선생님의 본 모습을 알아야 돼요. 모두 알릴 겁니다. 도원의 목소리는 결심으로 가득합니다. 이영은 고개를 저으며 말하죠. 선생님이 그냥 참아요. 지금 명은원 선생님이 쓰고 있는 가면 그거 오래 못 쓰고 있을 거예요. 곧 본 모습 드러날 거예요. 차분하게 계속 말을 이어갑니다. 명은원 선생님은 알아서 추락할 거예요. 그러니 선생님까지 나서면 너무 시끄러워져요. 도원은 씩씩대다 한숨을 쉬며 말합니다. 알겠어요? 근데 진짜 화나네요. 이영은 그의 어깨를 툭 치며 말합니다. 선생님 고마워요. 진짜 든든하고 멋져요.
이제 좀 웃어요. 화난 얼굴 무섭다고요. 이영의 웃음소리가 옥상을 채웁니다. 한편 당직실에서 은원은 책상에 앉아 혼잣말을 하고 있는데요. 구도원이 갑자기 왜 나한테 이러는 거야? 진짜 억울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그때 문이 열리고 서정민이 들어옵니다. 명은원 선생, 구도원 선생이랑 다퉜어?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하지만 날카로움이 묻어있죠. 은원은 고개를 들며 대답합니다. 교수님, 구도원 선생이 갑자기 저한테 화내면서 오이영 선생을 이용했다고 사과하라고 했어요. 억울한 목소리로 하소연합니다. 이후 계속 말을 이어가죠. 근데 전 그런 의도 없었어요. 상황이 그냥 그렇게 흘러간 거라고요. 오이영 선생이 오해한 거예요. 정민은 차트를 내려놓으며 말합니다. 진짜 억울한 상황이 맞아? 명은원 선생이 뭘 잘못했는지 진짜 모르는 거야? 정민은 계속 말을 잇습니다. 논문 사건 때도 이번 수술 상황에서도 선생님이 말하는 거랑 행동이 달랐던 거 다들 기억하고 있어. 이제라도 솔직해져야 하지 않을까? 정민의 눈빛은 차갑고 진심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은원은 고개를 숙이며 대답하죠. 교수님, 전 정말 억울해요. 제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에요. 끝까지 변명하는 은원입니다. 정민은 한숨을 쉬며 말하죠. 명선생, 의사생활에 뭐가 맞는 모습인지 잘 판단해봐. 자기 자신한테 솔직해져야 해. 난 이제 나갈게. 잘 생각해봐. 정민이 당직실을 빠져나갑니다. 은원은 책상에 얼굴을 파묻고 중얼거리죠. 왜 다들 나만 뭐라 하는 거야? 내가 진짜 잘못된 거야? 한편 복도에서 남경과 제일이 차트를 들고 걷고 있습니다. 남경이 소근거리죠. 구도원 선생님이랑 명은원 선생님 다퉜대. 완전 분위기 험악했나봐. 남경의 목소리는 호기심으로 가득합니다. 제일은 고개를 갸웃하며 말하죠. 진짜야? 구도원 선생님이 화냈다는 거 처음 들었어. 명은원 선생님이 또 무슨 일을 저지른 거야? 남경은 웃으며 대답합니다. 이영이 이용한 것 때문에 화나신 거지. 이영이 진짜 힘들었는데 구도원 선생님이 나서주신 거지. 통쾌하다는 듯 말합니다. 간호사 휴게실에서도 간호사들이 수군거리는데요. 한 간호사가 차를 마시며 말합니다. 구도원 선생님이 명은원 선생님한테 화냈다던데 오이영 선생님 때문에 그런 거래요. 다른 간호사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명은원 선생님 방송에만 신경 쓰시더니 이제 다들 본 모습 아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의미심장한 분위기가 만들어지며 장면이 마무리됩니다. 이어질 다음 화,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